예, 월드컵이 시작되었죠. 4년 만에. 시작하자마자 여러 이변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방송이 떠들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라고 하는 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졌어요. 그리고 일본이 독일을 이겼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 대개 국제무대에 나가면 축구를 잘 못하는 나라들, 수준이 좀 떨어지는 나라들이 우승 후보들이라고 거론되던 나라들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변이 일어났다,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는 늘 국제무대에 나가면 우리가 그렇게 아주 잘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다 보니까 이 월드컵 같은 이런 큰 경기에 나가선 우리는 늘 연약한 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는 기대감을 갖고 어떻게든 이기기를 우리가 열심히 응원합니다만은, 큰 나라 입장에서 예를 들어 독일 국민들이나 선수들, 또 아르헨티나 국민들이나 선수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마음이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이길 걸로 생각을 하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창피는 안 당했으면 좋겠다고, 나라 망신은 좀 안 시켰으면 좋겠다는 아마 이런 생각도 갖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이번에 경기하는 걸 제가 하이라이트로 대충 봤더니 이 아르헨티나나 독일 같은 경우에 뭐 자기들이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뭐 옵사이드 반칙 뭐 이런 거 몇 번 겪고 뭐 이러고 저러고 하더니 엄벙덤벙 하다가 져버렸어요. 이 엄벙덤벙 하다가 뭐 이게 지랴 생각했는데 어이없이 져버리는 이런 걸 가리켜서 요즘 말로 신조어로 의문의 일패라고 얘기를 하죠. 예, 뭐 별 생각 없이 집중하지 못하고 이래저래 하다가 나도 모르게 져버리는 이런 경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와 비슷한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벙덤벙, 이거 뭐가 뭔지도 잘 모르고 중심을 잡지 못하고 이래저래 하다가 갑자기 어떤 일을 당한 겁니다. 그런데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게 조별 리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게임 져도 괜찮습니다. 어젯밤에는 아르헨티나가 이겼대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졌지만 이번에 또 이겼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일은 한 번 지면 완전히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의문의 완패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1패가 아니고 1패한 거는 만회할 기회가 있지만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패배는 만회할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의문의 완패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무슨 말씀이 등장하고 있을까요? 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시작되죠. 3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여기 그날과 그때라는 게 뭘 말하는지 대충 짐작하시죠? 뭘 말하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지금 우리가 대림절 오늘 첫 주일인데 대림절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 아닙니까? 특히 우리는 과거 2000년 전 탄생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성탄절을 기다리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게 이 대림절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 그날, 그게 바로 그날과 그때이죠. 예수님께서 오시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하십니까? 세상을 심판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종말이 오게 될 겁니다. 그것을 그날과 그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독교의 역사관은 아주 독특한 역사관을 갖고 있죠. 우리 기독교는 마지막을 설정하고 그리고 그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역사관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지구의 종말이 오고 인류의 종말이 와서 우리가 다 사라지고 없어지고 심판을 받고 그리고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그런 역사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말을 설정하고 나아가는, 이 종말을 향해 나아가는 이 역사관, 자, 그런데 그 날과 그 때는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그날과 그때 이 문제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또 세상에 많은 혼란을 빚기도 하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한부 종말론, 뭐 예전부터 있어 왔습니다만은 특히 한 160, 70년 전에 미국에서부터 특히 시한부 종말론 이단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온 사회에 많은 문제를 일으켰고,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시한부 종말론이 거의 뭐 매년 단골 메뉴처럼 이렇게 이러저러 소종파들 또는 사이비 이단들이 나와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 그런데 그날과 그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방금 우리 읽었던 36절 말씀에 누구만이 아신다고요? 아버지 한 분만 아시느니라. 그 아들도 모르고 천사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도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날과 그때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우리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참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 이 날짜를 이렇게 모르게 해놓으셨으니까 망정이지, 만약 어느 날짜를 정하셨고 그걸 누군가에게 알려주신다면, 그 사이비 이단들이 말하는 언제다라고 그렇게 알려진다면 무슨 부작용이 생길까요? 만약 그날이 가까이 있다면, 일주일 후다 아니면 내일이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내일 여러분 출근하시겠습니까? 출근 안 하죠. 하면 안 되죠. 네, 그리고 어디로요? 오늘 교회 집에 가시지 말고 여기서 금식하면서 내일까지 기도하면서 그동안에 못했던 회개하고, 그리고 잘 못했던 신앙생활을 만회하기 위해서 밤새도록 오늘 여기 잠도 자지 말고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이 지구상에서 벌어질 거예요. 근데 만약 그날을 정하긴 정했는데 그날이 1000년 후다 라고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이고, 뭐 1000년 후래. 그래, 우리 내 맘대로 살자. 내 맘대로 살다. 앞으로 30년 후다. 마찬가지예요. 29년 동안 열심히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다가 마지막 1년 차만 잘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교회 뭐 나오실 필요 없고 29년 동안 멋대로 살다가 마지막 30년 차에 교회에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런 부작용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알려주시지 않으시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알려주지 않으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안 알려주실 거예요. 안 알려주신 채 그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말씀인 거죠. 자, 그런데 그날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덧붙이세요. 37절 말씀. 예, 다 같이요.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아멘. 여기 인자가 예수님을 가리키죠. 임함, 이건 바로 재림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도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노아의 때가 뭘 말하는지 아시죠? 노아, 홍수 심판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홍수 심판. 노아의 때 어쩌다가 홍수 심판을 만나게 됐고 어쩌다가 다 죽게 됐습니까? 그들이 부패하고 포악했다. 모든 계획하는 것들이 악할 뿐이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온갖 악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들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하는 게 다 악했다. 그래서 세상이 온통 다 부패했다라고 창세기 6장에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인자에 임하는 것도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이 말을 보면서 괜찮다. 안심이 된다. 왜냐? 우리는 지금 노아의 때처럼 그렇게 부패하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포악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악을 범하지 않으니까 우린 괜찮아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노아 홍수 심판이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엇을 통해 약속을 해주십니까? 무엇을 징표로? 무지개를 징표로 약속을 해주셨죠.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약속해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심판하실 리가 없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물로 심판 안 하신다고 그랬지 다른 걸로도 심판하지 않는다는 말씀은 아니셨죠. 그래서 그 후에 소돔과 고모라 불로 심판하시지 않습니까? 또 세 번째, 이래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괜찮아. 예수님 믿잖아. 그렇죠? 우리 예수님 믿으니까 그러니까 우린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를 않습니다. 38절 말씀 한번 볼까요? 네, 다 같이요. 시작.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예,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그들이 뭘 했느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다. 아침에 굶고 오신 분, 예, 바빠서 굶고 오신 분도 계시겠죠. 어제 굶으신 분 안 계시겠죠, 아무도? 여러분, 우리는 다 먹습니다. 저 오늘 아침에 낮에 배고플까 봐 밥 많이 먹고 왔거든요. 밥 많이 먹고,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도 병원에서 그래서 물을 몽땅 마시고 왔거든요. 자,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결혼하지 않습니까? 어제도 결혼식이 있었는데요. 장가 들고 시집 가고. 이게 지금 창세기 6장에 나오는 노아의 때에 부패하고 포악하고 악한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39절, 네, 다 같이 시작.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주님께서 오시는 때가 그와 같은데요. 그런데 지금 여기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느냐? 그들이 노아의 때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면서 홍수가 나서 다 멸하기까지, 한마디로 다 죽을 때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예, 깨닫지를 못한 거예요. 깨닫지를 못했어요. 일상생활을 영위하느라고 깨닫지를 못한 거예요. 이게 문제였던 거예요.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조금 미리 알려주시지. 근데 여러분 안 알려주셨습니까? 노아를 통해서 이미 다 알려주신 거예요. 노아가 여러분 방주를 어디서 만들어요? 저 산에 가서 만들었습니다. 작은 배를 만들었습니까? 아니요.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이 교회 건물보다 더 큰 배를 만들었거든요. 그런 엄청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랐겠습니까? 온 동네방네 소문 다 났을 겁니다. 뭐라고요? 노아 미쳤다고 소문 났겠죠. 아니 죄송합니다. 그 영감이 저 산꼭대기에다가 뭘 만든대. 그때 배를 만들고 있대. 아니 정신이 나갔나? 배를 만들려면 저 바닷가에 가 만들든가. 그리고 웬만큼 만들고 무지막지하게 큰 배를 만들고 있대. 그걸 수십 년에 걸려서 이렇게 날마다 산에 올라가 배를 만들고 있으니 그 소문 다 났을 거예요. 노아에게 안 물어봤겠습니까? 물어봤겠죠. 당신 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냐라고 물었겠죠. 노아가 말 안 했겠습니까? 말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고 하신다. 더군다나 방주를 다 지어놓고 온갖 동물들을 다 맞아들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했겠죠. 이제 하나님께서 곧 세상을 심판하실 테니 그러니 빨리 방주로 다 들어오라고 노아가 얘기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 미친 짓이라고 생각했겠죠. 정신 나간 짓이라고 얘기했겠죠. 그래서 그날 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겠죠. 즉 일상생활에 그대로 빠져 있으면서 노아의 방주로 들어갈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홍수가 나서 다 멸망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다 멸망하고 말았어요. 그것을 가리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39절 말씀, 예, 40절, 예, 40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둘이 밭에 있었습니다. 둘이 같이 밭에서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요, 어찌 됐다고요? 한 사람은 주님께서 데려가신 거예요. 즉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때 예수님을 맞아들인 거예요. 한 사람은 못 간 거예요. 둘이 똑같이 밭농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둘이 똑같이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맞이했고 한 사람은 맞이하지 못한 거예요. 자, 그 다음 41절 다 같이 시작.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둘이 같이 맷돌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둘이 같이 맷돌 돌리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세상에 일을 했기 때문에 데려가거나 버려진 게 아니잖아요. 왜? 똑같이 일을 했는데, 똑같이 밭을 갈고 똑같이 맷돌을 돌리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 거예요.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어떤 차이일까요? 일상생활을 똑같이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멸망한 거예요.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하느냐? 뭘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상황은 여러분, 이 상황은 우리를 향한 아주 심각한 도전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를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일상생활 속에서 거기에 빠져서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우리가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면 이런 꼴을 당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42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44절 이러므로 너희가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42절에서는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44절에서는 준비하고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라는 말씀이에요. 만약 너희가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알고 그 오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만약 깨어있지 않고 잠들어 있다면, 준비를 하고 있지 못하다면, 그렇다면 너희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4장, 25장 두 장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누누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준비하라는 거예요. 만약 깨어 준비하지 못하면 이런 문제를 당할 수 있다. 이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예수를 믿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일상에 빠져가지고 잠들어 있어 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잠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우린 버려둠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 준비하는 걸까요? 어떻게 하는 게 깨어 준비하는 걸까요? 첫째로, 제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잠들지 않습니다. 주인이 밖에 나갔습니다. 밤중에 돌아옵니다. 오늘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종이 문 앞에서 기다려야 된다고요. 그런데 주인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려야 된다고요. 그런 종은 졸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실 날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은 졸지 않습니다. 일상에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똑같이 밭을 갈고 똑같이 맷돌을 돌리면서도 우리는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다리는 겁니다. 이때 여기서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기다림을 이야기하죠. 여기 적극적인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기다리는 그 일을 마음속으로는 미리 앞당겨서 지금부터 그것이 왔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누리는 겁니다. 제가 늘 얘기합니다마는 새 집을 사놓고 한 달 후에 입주할 사람은 이미 한 달 전부터 마음이 들떠서 한 달 후에 입주할 그 집에 마치 들어간 것처럼 그런 기쁜 마음으로 나는 새 집이 있어, 이제 생겼어, 한 달 후에 들어갈 거야 라는 자부심을 갖고 기뻐하면서 행복해하면서 들어갈 것을 기다리거든요. 결혼을 한 달 앞둔 사람은요, 아직 한 달 결혼 아직 안 했습니다. 결혼 안 했지만 그러나 만약 여자라면 신랑의 신부인 것처럼 몸을 정결하게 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결혼을 준비하는 겁니다. 마치 결혼한 여자처럼 그렇게 내 몸과 마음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 나라가 언제 올지 모릅니다. 예수님 언제 재림하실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 오실 것을 간절히 기다리는 겁니다. 지금 이미 오신 주님을 맞은 것처럼 이미 우리가 결혼한 여자처럼 내 몸을 가꾸고 간직하듯이, 간수하듯이 주님이 오신 것처럼 그렇게 이 땅에 살지만 몸은 이 땅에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거, 이게 진정한 기다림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기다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런 기다리는 사람은 잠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기다리는 게 진정한 준비입니다. 여러분, 깨어 기다리십시오. 그것이 준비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 동행. 동행. 첫째가 기다림이었다면 둘째는 동행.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늘 기도하고 늘 찬양하고 늘 말씀 보면서 주님 뜻에 합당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동행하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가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일주일 살면 그 주님과의 동행이 아니죠. 그 잠자는 겁니다. 잠들어버린 겁니다. 일주일 내내 자다가 주일날 아침에 깨어나가지고 오는 그런 신앙생활이 돼서는 안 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거 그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일주일 내내 살면서 그 어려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저 딴 데 계시고 나 혼자 살아가면 그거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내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야 우리 삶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주님과 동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날마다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네, 늘 기도하죠. 네, 제가 20대 때 저희 어머니에게 맨날 했던 얘기가, 아이고 삶이 기도죠. 늘 기도합니다. 네, 그 소리는 무슨 소리요? 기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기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기도 생활은요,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장소까지는 꼭 못 지키더라도 적어도 정해진 시간에 단 5분이라도 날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기도하는 삶이에요. 물론 매일 걸음걸음 매일 하루하루 일상이 기도 생활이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 않거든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늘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못해도 찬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찬양을 듣고 속으로 찬양 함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찬양하는 삶, 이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또 말씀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 암송하시느라고 정말 굉장히 힘드시죠? 아이고, 이번에는 올해는 또 왜 이렇게 많아? 18절이나 외우라고.
굉장히 저를 원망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유, 저 원망하지 마시고요. <laughs> 저에게 고마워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는 사람, 날마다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요. 여러분 말씀 암송 열심히 하시고 묵상하시고 읽으시고, 공부도 하시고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읽고, 이렇게 사는 삶이 진정 깨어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동행. 기도, 말씀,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 날마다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기다림. 두 번째 뭐라고요? 동행. 자, 그리고 이 두 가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변화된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변화된 삶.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깨어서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날마다 옛 삶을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으로 하루하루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깨어있는 겁니다. 날마다 그 모양이 그 모양이고 올해는 작년보다 더 못하고 뭐 이래 돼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날마다 날마다 변화된 삶을, 조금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삶을, 그런 삶을 살아가실 때 우리는 깨어 준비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충무교회 성도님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그냥 우리 충무교회에 적을 두고 했다고 해서 데려가시는 게 아닙니다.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밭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일상에 빠져가지고 일상에 매몰되어서 하나님 잊어버리고 잠들었다가 이렇게 버려둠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우리 충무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단 한 명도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십시다. 예. 깨어서 어떻게 하자고요? 준비하자. 깨어 준비하자. 첫째, 어떻게 하는 게 깨어있는 거라고요? 기다려야 돼요. 둘째, 어떻게 하자고요? 하나님과 동행. 동행하기 위해서는 기도, 찬송, 말씀. 예. 세 번째, 변화된 삶을 살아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말씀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잘 준비하셔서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